자, 반갑습니다. 자, 연휴, 긴 연휴를 끝내고 오늘 일상으로 복귀해가지고 또 열심히 뛰어다닌 하루였습니다. 아침부터, 아, 아침부터 오늘 바람도 차갑고 쌀쌀하대요. 음, 저기 갔다가 또 복귀해서 또 오후에는 또 저 밑으로 갔다가 하루 종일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그런 와중에 빅발주도 하나, 큰 발주도 하나 나와가지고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마쳐서, 마치고 나서 이마트 가가지고 오늘은 뭘 끈질까 두리번거리다가 오늘은 족발사새우라는 음, 뭐 제품 하나 들고 왔습니다. 국민 영양간식 족발과 새우의 절묘한 만남, 우리 가족 모두 즐겨요 라고 어, 써져 있네요. 자, 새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너, 나머지 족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냄새가 아, 아, 냄새는 주말에 먹었던 닭갈비 소스랑 비스무리한 냄새가 납니다. 새우는 오, 새우 튀겨서 예, 소스에 확 묻힌 것 같고, 족발은 어휴, 씨, 안되겠다. 저기, 예? <laughs> 렌즈에 데펴야 되겠다. 안되겠다. 렌즈에 데펴 와야 될 것 같네요. 딱, 딱딱해서 어휴, 요래 안되겠다. 일단은 데펴서 먹어봐야 될 낀데, 오, 족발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 오늘 혼자 다 먹기에 많은 관계로 반땡 해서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진테라, 진테라 일잔에 또 이제 일상을 복귀했으니 또 화이팅 하는 의미에서 일잔 하시는 걸로. 아우, 오늘의 술 친구는 우리 맹수형님. 아, 뭐 활명수 요즘 최근에 보기 시작했는데 재밌네요. 우리 외근 나갈 때 에, 우리 박명수 라디오쇼 항상 듣는데 어, 저것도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일잔 더. 짠.
아, 맛은 근데 차가워서 렌지에 쉐를 돌려갖고 뜨뜻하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잔 했으니 새우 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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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못 먹겠다. 음, 조금 맵네요. 음, 내가 먹는 김에 족발도 같이. 음, <laughs> 질기다. 맛은 있는데 질기네. 음, 와, 대, 대광어. 아, 지난 주말에 소광어를 먹었더만. 음, 부럽네. 오늘 이마트 족발사새우 이렇게 해서 일상복귀 첫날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달 이 주 남았습니다. 자, 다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자, 화이팅!